안녕하세요 여러분, 나나예요. 제가 오늘 동영상을 킨 이유는 제가 이때까지 떴던 제가 만든 뜨개 옷을 소개해드리고 싶어가지고 비디오를 켜게 됐어요. 우선 시작하기 전에 제가 뜨개를 시작한 연도를 말씀드리면 2020년 10월이에요. 그 당시에 캐나다에서 COVID가 심해서 lockdown 된 상태였었고, 그리고 제가 안타깝게도 제가 일하고 있는 어린이집이 문을 닫게 돼가지고 잠깐 temporary layoff 된 상태로 집에서 지내고 있었던 때예요. 그래서 너무너무 무료해서 뭘 할 게 없을까 이렇게 유튜버를 찾아보다가 옷 뜨는 김뜨개님 비디오를 발견을 한 거예요. 영상들을. 그래서 이렇게 되게 감사하게도 무료로 레시피를 이렇게 동영상을 올려주셔가지고 이거 중에 제일 쉬운 거를 일단 시작을 해보고 싶다라는 마음을 들어서 일단은 그때 동영상을 보고 이렇게 따라하는 수준으로 시작하게 되었어요. 근데 아쉽게도 그 옷들은 지금 제가 그때 당시에 막 진짜 안뜨기 겉뜨기도 겨우 하는 상태였고, 그러니까 실수를 했을 때 고칠 수가 없어가지고 되게 상태가 말이 아니었어가지고 그 옷들은 제가 버려버렸어요. 그래서 보여드릴 수가 없을 것 같고, 그래도 어느 정도 옷을 몇 번 떠보고 나서 완성된 옷들 중에 제가 가장 좋아하는 옷들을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동영상을 켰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배경이 바뀌었죠? 사실 제가 어제 영상을 찍다가 현타가 와버린 거예요. 그래서 영상을 못 찍고 다시 일어나가지고 다음날 지금 영상을 켜게 되었어요. 그럼 제가 다시 어제 동영상에 이어서 제가 만든 뜨개 옷을 소개해드릴게요. 첫 번째 뜨개 옷은 옷뜨는 김뜨개님의 포근 꽈배기 가디건이에요. 제가 이게 네 번째로 만든 옷이란 말이에요. 근데 그래서 그 전에 세 벌 정도는 이렇게 연습 삼아 만든 정말 퀄리티가 정말 저조한 그런 니트로 메리야스 옷을 무늬로만 떠가지고 이제 조금 예쁜 옷을 뜨고 싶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있었고, 그게 기초가 되는 게 꽈배기잖아요. 이제 꽈배기 무늬를 넣는 옷을 만들어야겠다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진짜 진짜 운명인 게 딱 그때 김뜨개님께서 이 포근 꽈배기 가디건을 무료 레시피로 올려주신 거예요. 정말 감사하게도. 그래서 아, 이거를 진짜 떠야겠다 이렇게 마음을 먹었어요. 그리고 약간 신기했던 게 김뜨개님 약간 니트 스타일, 니트 취향이랑 제가 좋아하는 니트 취향이랑 정말 비슷해요. 약간 김뜨개님도 약간 딱 붙는 니트보다는 약간 아방한 스타일을, 오버핏에 약간 가오리핏에 약간 아방한 스타일을 좋아하시는데 제가 딱 그래요. 니트 취향이 딱 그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 포근 레시피, 포근 꽈배기 레시피 보자마자 아, 이거 내 거다. 내가 이제 무조건 떠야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도전을 하게 되었어요. 이때 당시에 제가 일을 안 나가고 있어가지고 3주 정도 걸렸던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완성된 옷을 제가 보여드릴게요. 짜잔! 너무 예쁘죠? 일단 저는 진짜 거의 게이지도 <clears throat> 그 김뜨개님 옷이랑 거의 똑같은 게이지로 뜬 것 같아요. 왜냐면 그때 당시에는 게이지 이렇게 스와치 내는 것도 잘 모르고 게이지에 대해서도 잘 몰라가지고 딱 김뜨개님이 쓰신 바늘 호수랑 그 게이지 약간 그렇게 똑같이 만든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완성된 옷이랍니다. 이게 까베기가 이렇게 양쪽에 이렇게 들어가 있고, 그리고 저는 소매에도 꽈배기를 넣었어요. 그게 레시피에서 아마 소매를 안 넣는 거랑 소매를 넣는 거를 가르쳐 주셨어요. 그래서 저는 그냥 이왕 만드는 거 소매도 꽈배기를 넣어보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꽈배기를 소매도 넣었는데 솔직히 too much일 거라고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너무 이렇게 첫 번째로 제가 진짜 완성도가 있는 니트를 만들게 되었어요. 그리고 제가 레시피랑은 조금 다르게 뜬 부분이 네크라인이랑 버튼 밴드랑 이렇게 고무단을 다 꼬아뜨기로 떴어요. 그래서 그냥 고무단 뜬 것보다는 되게 쫀쫀하게 되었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진짜 생각보다 시간이 진짜 오래 걸렸어요. 그래서 이거 이후로는 한 번도 꼬아뜨기로 뜬 적은 없는데 그래도 꼬아뜨기로 뜬 옷을 이렇게 보니까 다른 거랑은 되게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다음부터는 이제 꼬아뜨기를 다시 또 도전을 해볼까 생각 중이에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보석 단추를 또 달아주었어요. 그리고 이거는 뭐냐면 제가 이거 택을 만들었단 말이에요. 이게 제가 영어 이름이 레이첼이에요. 그래서 제가 만든 뜨개 옷에 이렇게 달고 싶어가지고 한국에서 택도 이렇게 레이지 클로젯이라고 주문해가지고 이렇게 옷마다 달아줬는데 사실 이 옷밖에 못 달았어요. 귀찮아가지고 이거 다는 것도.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이것도 제가 그린 것들이에요. 하트랑 플라워.
그래서 너무 예쁜 가디건을 네 번째만 이렇게 만들었어요. 너무 예쁘죠? 그리고 실도 이것도 100% 울실이랑 모헤어를 섞은 한 겹, 그래서 두 겹 잡고 뜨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 이렇게 앙고라 모헤어 털이 약간 이렇게 잔털 마냥 이렇게 퐁포닥한 느낌을 더 주는 것 같아요. 아무튼 너무 예쁜 옷이에요. 제가 이거를 착샷을 이렇게 사진 캡처해가지고 이렇게 동영상에 올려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그럼 첫 번째 옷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제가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옷은 뿌띠니트의 Sunday Sweater예요. 이 옷은 제가 처음으로 영문 도안을 도전한 옷인데요. 사실 뿌띠니트를 도안을 선택한 이유가 되게 많은 사람들이 뿌띠니트 도안을 보고 뜨면은 기성복을 산 것처럼 핏이 진짜 예쁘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말만 듣고 나 뿌띠니트를 도전을 해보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사이트를 봤는데 그래도 되게 난이도가 있는 옷들도 있고 제가 뜰 수 있겠다 싶은 옷을 이렇게 보다가 이 Sunday Sweater가 너무 귀여운 것 같아가지고 선택을 했고 이렇게 떴습니다. 너무 귀엽죠? 이게 고무단을 시작을 해서 이렇게 늘려가는 약간 그런 방식이란 말이에요. 그리고 이게 어깨 부분에 톡 떨어지고 이게 기장보다 팔이 긴 그런 디자인의 옷, 그런 도안이에요. 그래서 너무너무 귀여운 옷을 완성시킬 수 있어요. 사실 이게 조금 제가 보면은 아까 포근 가디건보다 조금 느슨한 느낌이 들 거예요. 왜냐면 제가 이 옷을 뜨면서 continental 연습을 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조금 느슨하게 약간 조금 진짜 뜨개 옷처럼 생겼다라고 볼 수 있는데 그래도 이거 나름대로도 너무 귀여워가지고 겨울에 자주 입고 다니는 옷이에요. 생각보다 되게 쉬워가지고 이렇게 영문 도안이라고 너무 겁먹지 마시고 한번 도전을 해보세요. 너무 이렇게 팔도 이렇게 여기 기장보다 길고 이렇게 약간 풍선 벌룬 모양이라 해야 되나? 약간 이렇게 퍼지면서 이렇게 들어가는 옷이라 가지고 되게 입으면 귀엽고 아방한 스타일의 니트를 연출을 할 수가 있어요. 이것도 제가 착샷을 찍어가지고 여기 올리도록 할게요. 영상에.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옷은 뿌띠니트의 Northland Sweater예요. 이거는 제게 아니라 남편 니트를 떠준 거고요. 이 니트도 영문 도안을 보고 떴어요. 근데 이게 조금 또 다른 도전이 뭐였냐면은 이게 saddle shoulder라는 스타일의 옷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게 어깨 부분인데 약간 이렇게 네모를 만들면서 이렇게 어깨 모양을 만들면서 내려가는 요크 부분을 만드는 그런 방식의 옷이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이거는 shed shoulder 도전해본 그런 니트예요. 사실 남편 니트 떠주고 싶어가지고 보다가 약간 이렇게 이게 남자 니트라 보니까 되게 오래 걸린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약간 조금 바늘 호수가 큰 걸로 떴고요. 그래도 이게 지금 이게 앙고라 실이라 가지고 엄청 부드러워요. 그래서 남편이 원래 니트류를 잘 못 입는데 그래도 이거는 그래도 그나마 잘 입고 다니는? 약간 그래서 이것도 처음으로 남자 옷을 떠본 거라 가지고 이거 되게 재밌었어요. 근데 뭔가 제 걸 뜨다가 남편 걸 뜨니까 이게 의욕도 안 생기고 약간 조금 그렇더라고요. 저만 그랬나요? 하여튼 이것도 되게 예뻐요. 하여튼 진짜 저도 공감을 하는 게 쁘띠 니트 도안들이 진짜 핏이 예쁜 것 같아요. 그래서 진짜 영문 도안 고민하시는 분들은 진짜 쁘띠 니트 추천해요. 그리고 진짜 설명도 진짜 심플 간단하게 되어 있어가지고 옷을 한번 떠보셨던 분들은 이제 그 도안을 영문으로 읽어도 다 이해가 되실 거란 말이에요. 진짜 쁘띠 니트 도안 추천드려요. 그래서 세 번째 니트는 이렇게 남편 니트 Northland 스웨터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린 니트는 My Favourite Things Knitwear의 No.14 Sweater V-neck 버전이에요. 사실 이 도안이 두 가지 버전이 있거든요. 근데 첫 번째는 round neck이고 두 번째 버전이 V넥이에요. 저는 도안을 두 가지 샀는데 일단 V넥이 너무 여리한 느낌이 더 들어가지고 V넥을 먼저 떠보았어요. 사실 이게 되게 예쁜 게 뭐냐면 이게 니트가 여기 넥 V넥 부분이 되게 뭔가 도톰하거든요. 이게 어떻게 뜬 거냐면 이거를 이렇게 일자로 이렇게 위로 떠가지고 이렇게 접어서 이렇게 다시 돗바늘로 이렇게 마무리해서 이렇게 도톰한 네크라인이에요. 그래서 이걸 입어줬을 때 되게 이렇게 뭔가 여리한 느낌이 더 들고 이게 드랍 숄더라 가지고 되게 이것도 입었을 때 되게 아방하고 이렇게 약간 축 처진 느낌이라 가지고 되게 여리하게 연출할 수 있는 그런 니트예요. 그리고 또 이게 한 가지 포인트가 되게 마음에 들었던 게 뭐냐면 이게 고무단 부분이 되게 길거든요. 다른 니트보다 긴데 대신 여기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갈라져요. 근데 이것도 되게 진짜 뭔가 예쁜 포인트? 그래서 이게 Round neck 버전도 round neck 버전대로 귀엽고 V넥 버전이 뭔가 더 여리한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My Favorite 니트 도안도 생각보다 설명이 되게 쉽게 되어 있어가지고 진짜 한번 도전해보세요. 사실 이것도 진짜 이게 지금 제일 최근에 뜬 건데 이것도 되게 지금 여름, 사실 여름 전에 완성돼가지고 그때 당시 입어보지 못하고 지금 겨울이 돼가지고 입고 다니고 있거든요. 진짜 너무 예쁜 니트 중에 하나예요. 그리고 저는 또 전 거랑 비슷하게 그냥 두 겹을 합사해서 떴고 또 한 겹은 또 모헤어 나는 느낌이 나는 그런 실로 떠가지고 이렇게 보시면 또 보닥한 느낌으로 만든 그런 니트예요. 이것도 제가 착샷으로 사진으로 올려드릴게요. 너무 예쁘죠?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고 확인을 해보니까 이게 너무 말이 횡설수설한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제가 말주변이 없나 싶더라고요. 그래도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는 제가 대본을 써서 찍어야겠어요. 일단 그래도 이제 2022년이 되었는데 그래도 아직 코로나가 더 심해졌네요. 모두 코로나 조심하시고요. 마스크 꼭 항상 착용하시고 모두 건강하게 행복하게 니팅 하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영상 진짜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